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국가유공자 길잡이입니다. 이번 시간은 월남전 참전군인 전투근무 보상특별법안에 대해서 윤상현 의원이 대표 발의한 법안 내용입니다. 이 내용을 두고 어떤 분들은 실패할 확률이 있다, 뭐 그런 분들도 있고 말들이 많은데, 그래도 어딥니까? 이렇게 국회의원들이 나서서 대표 발의를 한다는 게. 그런데 이 내용들을 잘 보시게 되면 아마 몇 가지 문제점을 발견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 중에 제일 조 목적을 보게 되면 군인으로 실전에 배치되어 전투 업무를 수행하였으면서도 전투수당을 지급받지 못한 월남전 참전군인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월남전 참전군인 전투근무 보상특별법안 일 조 목적. 이 법은 월남전쟁 이하 월남전이라 한다에 군인으로 실전에 배치되어 전투 업무를 수행하였으면서도 전투근무수당을 지급받지 못한 월남전 참전군인 및 그 유족에게 국가가 당시 전투근무수당에 상당하는 특별보상금을 지급하여 줌으로써 이들의 노후 생활 안정을 도모하고 명예를 선양하며 국민의 애국정신 함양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한다. 자, 이게 목적입니다. 제가 월남 파병에 대해 알아보는 네 번째 시리즈 첫 번째 시간이 전투수당 편이었습니다. 그 전투수당 편에서도 말씀드렸고 나중에 보충 설명 편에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내용을 잘 보시면 월남전에서 미군들에게 전투수당이 지급될 때 월 육십오 불이 지급되었습니다. 그러나 모든 월남에 파병됐던 미군 군인들에게 다 지급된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전투부대에게만 전투수당이 지급됐었습니다. 그래서 약 만 이천 명 정도가 파병이 되면 그 중에서 약 이삼천 명 정도 선에서 전투수당이 지불되는 것이라고 제가 전투수당의 역사, 미국의 전투수당 역사편을 다 해석을 해서 보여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그랬죠. 만약에 한국에서 이런 전투수당이 설령 이렇게 법안이 통과돼서 전투수당을 지급을 해준다 그럴 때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월남 참전하신 분들이 모두 다 전투수당을 받을 줄 알고 계시는데 전혀 그건 아니라는 거죠. 지금 이 내용에도 나왔지 않습니까?
이 법은 월남전쟁의 군인으로 실전에 배치되어 전투 업무를 수행하였으면서도 전투근무수당을 지급받지 못한 월남전 참전군인. 자, 그러면 그때도 제가 얘기를 드렸죠. 삼십이만 명 중에서 과연 전투부대가 몇 명이나 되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실질적으로 전투를 했었는지, 그리고 또 그 기록들이 다 남아있냐 이거죠. 그래서 이 내용들을 그때 제가 전투수당 편을 설명을 하면서 해드렸었는데 여기도 그 내용이 나왔습니다. 실질적으로 전투 업무를 수행한 사람에게만 전투 근무 수당을 드린다는 거죠. 그러니 만약에 이 법이 통과가 된다 하더라도 모든 월남전 참전 군인들에게는 그게 해당 사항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 중에 몇 퍼센트나 이 전투근무 수당으로 한 특별 보상금을 지급받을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이 법이 통과됐을 때 그나마 특별 보상금이 지급되는 거고, 이 특별 법안이 통과되지 않고 그냥 없어져 버리면 그 내용 동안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래도 어딥니까? 국회의원들이 이렇게라도 자꾸 신경을 써서 법안을 만들어 드린다는 게. 자, 그러면 실질적으로 이 법안 전체 내용을 제가 컴퓨터 음성을 이용해서 설명을 해 드릴 테니 필요하신 분들은 끝까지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은 제가 마이크가 없어가지고 음성 상태가 좋지를 못합니다. 이 점 양해 바랍니다. 자, 그럼 들려드리겠습니다.
월남전 참전군인 전투 근무보상특 별법안 윤상현 의원 대표 발의. 의안번호 이육이칠. 발의 연월일 이천이십 년 팔월 삼일. 발의자 윤상현, 박대수, 이명수, 허종식, 윤창현, 구자근, 김성원, 윤영석, 이헌승, 성일종 의원 십 인. 제안 이유. 월남전 참전 당시에 시행된 구군인보수법 천구백육십삼 년 오월 일일 시행 법률 제천삼백삼십팔 호에 따르면 군인들에게 기본급여와 특별급여를 지급하도록 규정하면서 기본급여로는 봉급, 가족수당, 주택수당 및 피복수당을 지급하고 특수한 근무로 인하여 지급되는 특별급여와 전투근무수당을 지급하도록 규정하였음.
그러나 정부가 특별급여만으로는 월남전 참전 군인들에게 해외 근무에 따른 특수근무수당 지급이 어렵게 됨으로써 대통령령으로 해외 파견 군인의 특수근무수당 지급 규정 천구백육십사 년 칠월 이십팔 일 시행, 대통령령 제천팔백구십오 호를 별도로 제정 시행하였고, 이 규정과 주월 미군의 해외 근무수당 지급 기준을 적용하여 월남전 참전 군인들에게 해외 근무수당을 지급하면서 같은 법의 전투근무수당은 지급하지 않았음. 정부는 월남전이 국내에서의 국가 비상사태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법제처 유권 해석과 함께 소멸시효 경과 및 국가 사정에 따른 재량성 인정이라는 법원 판결을 이유로 월남전 참전 군인의 경우 전투근무수당 지급 대상이 아니라는 입장임. 그러나 월남전 참전 군인들의 희생과 공헌은 우리나라의 안보 역량 강화에 결정적으로 기여했고 비약적인 경제 성장의 초석이 되었음. 이에 지금이라도 월남전 참전 군인들에게 특별보상금을 지급함으로써 이들의 희생과 공헌에 대한 합당한 예우와 함께 그 명예를 선양하려는 것임. 주요 내용. 가. 월남전쟁 참전 시 전투근무수당을 지급받지 못한 참전군인 및 그 유족에게 국가가 전투근무수당에 상응한 특별보상을 해줌으로써 노후 생활 안정을 도모하고 명예를 선양하며 국민의 애국정신 함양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함 안 제일 조. 나. 월남전 참전군인을 현역 복무 중 천구백육십사 년 칠월 십팔 일부터 천구백칠십삼 년 삼월 이십삼 일까지 월남전쟁에 참전하고 전역한 군인으로 하고 특별보상금의 월남전쟁에 참전하였으나 종전의 군인보수법 제십칠 조에 따라 전투근무수당을 지급받지 못한 월남전 참전군인에게 지급하는 미지급분 전투근무수당에 준하는 금액으로 하며 유족을 월남전 참전 군인의 배우자, 자녀 및 부모 등 민법상 재산 상속인으로 하는 등 용어를 정의함 안 제이 조. 다. 특별보상금 지급을 월남전 참전군인으로서 국가로부터 종전의 군인보수법에 따른 전투근무수당을 지급받지 못한 자 및 그 유족에 대하여 적용하도록 함 안 제삼 조. 라. 특별보상금 지급 결정과 지급액 산정 및 결정 등에 관한 사항을 심의 의결하기 위하여 국방부 장관 소속으로 월남전 참전군인 특별보상금 지급심의위원회를 두도록 하고, 위원회는 위원장 일 인을 포함한 구 인 이내의 위원으로 구성하되 구성 및 운영 등에 관하여 필요한 사항은 대통령령으로 정하도록 함 안 제사 조.
마. 적용 대상자에 대한 특별보상금의 지급은 종전의 군인보수법 제십칠 조 전투근무수당 및 미국 등 외국 파견 군인에게 지급했던 근무수당 관련 규정을 각각 준용하고 복무 당시 지급액 및 물가 수준 등을 고려하여 이를 현재 가치로 환산한 금액으로 산정하되 예산의 범위 안에서 지급하도록 함. 안 제오 조. 바. 특별보상금 지급을 받을 권리의 소멸 시효는 삼 년간으로 하고 적용 대상자가 국가보안법을 위반한 금고 일 년 이상의 실형 확정자, 형법에 따른 내란의 죄 또는 외환의 죄를 위반한 금고 일 년 이상의 실형 확정자 및 월남전쟁 참전 중 금고 이상의 형벌로 불명예 전역을 한 자는 적용 대상에서 제외하도록 함. 안 제십사 조 및 제십오 조. 법률 제영영영영 호 월남전 참, 전군인, 전투, 근무보상특, 별법안 제일 조 목적. 이 법은 월남전쟁 이하 월남전이라 한다에 군인으로 실전에 배치되어 전투 업무를 수행하였으면서도 전투근무수당을 지급받지 못한 월남전 참전군인 및 그 유족에게 국가가 당시 전투근무수당에 상당하는 특별보상금을 지급하여 줌으로써 이들의 노후 생활 안정을 도모하고 명예를 선양하며 국민의 애국정신 함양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한다. 제이 조 정의. 이 법에서 사용하는 용어의 정의는 다음과 같다. 일. 월남전 참전군인 이란 병역법 또는 군인사법에 따른 현역 복무 중 천구백육십사 년 칠월 십팔일부터 천구백칠십삼 년 삼월 이십삼일까지 월남전에 참전하고 전역된 군인을 말한다. 이. 특별보상금 이란 월남전에 참전하였으나 종전의 군인보수법 천구백육십삼 년 오월 일일 법률 천삼백삼십팔 호에 따라 제정되어 천구백칠십삼 년 시월 십일 법률 제이천육백이십팔 호에 따라 개정되기 전의 것을 말한다. 이하 종전의 군인보수법이라 한다. 제십칠 조에 따른 전투근무수당을 지급받지 못한 월남전 참전 군인에게 지급하는 미지급분 전투근무수당에 상당하는 특별보상 차원의 보상금을 말한다. 삼. 유족이란 다음 각 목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자로서 월남전 참전 군인의 민법상 재산 상속인을 말한다. 가. 배우자. 사실상 혼인 관계에 있던 자를 포함한다. 나. 자녀. 다. 손자녀. 라. 부모.
제삼 조 적용 대상자. 이 법은 월남전 참전 군인으로서 국가로부터 종전의 군인보수법에 따른 전투근무수당을 지급받지 못한 자 및 그 유족에 대하여 적용한다. 제사 조 월남전 참전군인 특별보상금 지급심의위원회 일. 특별보상금의 지급과 관련한 다음 각 호의 사항을 심의 의결하기 위하여 국방부 장관 소속으로 월남전 참전군인 특별보상금 지급심의위원회 이하 위원회라 한다. 를 둔다. 일. 특별보상금 지급 결정에 관한 사항. 이. 적용 대상자에 대한 복무기간 인정에 관한 사항. 삼. 적용 대상자에 대한 특별보상금 지급액의 산정 및 결정에 관한 사항. 사. 그 밖의 특별보상금 등에 관하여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항. 이. 위원회는 위원장 일 인을 포함한 구 인 이내의 위원으로 구성하되 위원회의 구성 및 운영 등에 관하여 필요한 사항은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제오 조 특별보상금의 산정 및 지급 방법 등 일. 적용 대상자에 대한 특별보상금의 지급은 종전의 군인보수법 제십칠 조 및 월남전 당시 주월 미군 등 월남전 참전 연합군 군인에게 지급했던 근무수당 지급 수준과 관련 규정을 각각 준용하고 복무 당시 지급액 및 물가 수준 등을 고려하여 이를 현재 가치로 환산한 금액으로 산정하되 예산의 범위 안에서 지급한다. 이. 제일 항에 따른 현재 가치 환산 방법과 특별보상금의 산정 및 지급 방법 등에 관하여 필요한 세부사항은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삼. 특별보상금의 지급은 병급 규제에 적용되지 아니한다. 제육 조 특별보상금의 지급 신청일. 특별보상금을 지급받고자 하는 자 이하 신청인이라 한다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관련 증빙 서류를 첨부하여 서면으로 위원회에 특별보상금의 지급을 신청하여야 한다. 이. 제일 항에 따른 특별보상금의 지급 신청은 이천삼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하여야 한다. 제칠 조 지급 결정기한 위원회는 특별보상금의 지급 신청을 받은 날부터 구십 일 이내에 그 지급 여부와 지급 금액을 결정하여야 한다. 제팔 조 결정서 송달일. 위원회가 특별급여금을 지급하거나 지급하지 아니하기로 결정한 때에는 삼십 일 이내에 그 결정서 정본을 신청인에게 송달하여야 한다. 이. 제일 항에 따른 송달에 관하여는 민사소송법에 따른 송달에 관한 규정을 준용한다. 제구 조 제심의 일, 제칠 조에 따른 위원회의 결정에 대하여 이의가 있는 신청인은 결정서를 송달받은 날부터 삼십 일 이내에 위원회 재심의를 신청할 수 있다. 이. 위원회의 재심의 및 송달에 관하여는 제칠 조 및 제팔 조를 각각 준용한다.
제십 조 신청인의 동의와 특별보상금의 지급 일. 특별보상금 지급 결정서 정본을 송달받은 신청인이 특별보상금을 지급받고자 하는 때에는 지체 없이 그 결정에 대한 동의서를 첨부하여 위원회에 특별보상금의 지급을 청구하여야 한다. 이. 특별보상금의 지급 절차 등에 관하여 필요한 사항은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제십일 조 특별보상금의 지급을 받을 권리의 보호. 이 법에 따른 특별보상금의 지급을 받을 권리는 이를 양도 또는 담보로 제공하거나 압류할 수 없다. 제십이 조 특별보상금의 환수 일. 국방부 장관은 이 법에 따라 특별보상금 지급을 받은 자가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그가 받은 특별보상금 지급액을 환수하여야 한다. 일. 거직 그 밖의 부정한 방법으로 전투근무급여금 지급을 받은 경우. 이. 특별보상금을 잘못 지급한 경우. 이. 국방부 장관은 제일 항에 따라 특별보상금을 환수하는 경우에 특별보상금을 반환할 자가 기간 내에 이를 반환하지 아니하면 국세 체납 처분의 예에 따라 징수할 수 있다. 삼. 국방부 장관은 제이 항에 따라 환수하는 경우에 특별보상금을 반환할 자가 행방불명이거나 재산이 없거나 그 밖에 불가피한 사유로 환수가 불가능하다고 인정할 때에는 결손 처분할 수 있다. 제십삼 조 사실조사 및 협조 의무 등 일. 위원회는 이 법에 따른 특별보상금의 지급을 위하여 증인 또는 참고인으로부터 증언 또는 진술을 청취하거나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경우에는 검증 또는 조사를 할 수 있다. 이. 위원회는 이 법에 따른 특별보상금의 지급을 위하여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경우에는 관계기관의 장에게 필요한 협조를 요청할 수 있다. 이 경우 협조 요청을 받은 관계기관의 장은 특별한 사유가 없는 한 지체 없이 이에 응하여야 한다. 제십사 조 소멸시효 특별보상금의 지급을 받을 권리는 제팔 조에 따른 결정서 정본이 신청인에게 송달된 날부터 삼 년간 행사하지 아니하면 시효로 인하여 소멸한다. 제십오 조 이 법 적용으로부터의 배제. 이 법에 따른 적용 대상자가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이 법에 따른 적용 대상에서 제외한다. 일. 국가보안법을 위반하여 금고 일 년 이상의 실형을 선고받고 그 형이 확정된 자. 이. 형법 제팔십칠 조부터 제구십 조까지, 제구십이 조부터 제백일 조까지 또는 제백삼 조를 위반하여 금고 일 년 이상의 실형을 선고받고 그 형이 확정된 자.
삼. 전역 전의 사유로서 월남전쟁 참전 중 범죄 행위로 인하여 금고 이상의 형의 선고를 받고 불명예스러운 전역을 한 사실이 있는 자. 제십육 조 벌칙 일. 거직 그 밖의 부정한 방법으로 특별보상금을 지급받거나 지급받게 한 자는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이. 제일 항의 미수범은 처벌한다. 부칙. 이 법은 공포 후 육 개월이 경과한 날부터 시행한다.